속보입니다. 사막 지역의 주민들이 더는 못 참겠다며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날은 다른 날과 다를 바 없는 날이었다.
주민들은 수단을 가리지 않고 수분을 갈구하고 있으며 이는 지구촌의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나이를 착각해 시비가 붙어 언쟁을 벌이던 삼십 대 두 여성이 지나가던 주민의 신고로 경찰에 입건되었습니다.
어우, 내가 다 늙네 늙어. 뭐 그리 대수라고.
두 여성은 지금까지도 동안 타이틀을 내려놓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속보 잠시 마치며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거울을 한번 보세요. 건조하지는 않은지, 탄력을 잃어가고 있진 않은지, 당신은 피부와 얼마나 친한가요? 바로 너!
그래 당신, 거울을 봐.
피부를 탄탄하고 탱탱하게 지탱해주는 피씨 콜라겐과 업계 관계자들도 칭찬한 코엔자임 큐텐보다 더 확실한 일 등급 항산화제 이데베논을 통해 피부 시간을 되돌려 주름 개선과 미백의 이중 기능성 화장품인
S MIRACLE 콜라겐 이데베논 인리치드크림.